네, 안녕하세요. 기범입니다. 자, 오늘은 가구 모드 없이 의자와 TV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이 스킨은 부모님 스킨이고요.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제가 이거 버전이 1.0.7 버전입니다. 자, 먼저 의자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네, 좋아하는 블럭과 계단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하고 어디 보자. 어디지? 여기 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뭔 소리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제가 그걸 이 쓰레기통에 어디지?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아닌데? 아, 여기. 이거를 제가 재료를 준비를 안 했어요. 얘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엄마야, 다시. 네, 됐습니다. 이렇게 타면 이렇게 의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제 TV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V 재료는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TV 크기는 하고 싶은 만큼 하셔도 됩니다. 저는 영화관 같이 만들 거기 때문에 엄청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야.
이렇게 하나, 둘. 자, TV를 하고 싶은 크기로 해도 된다고 했죠, 제가. 그냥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엄청 즐거워요. 네, 하고 싶은 크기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 이게 아닌데. TV 완성! 이렇게 제가 TV를 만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